더불어민주당이 구로구을 선거구 윤건영 예비후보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앞서 등판한 통합당의 일명 자객 김용태 의원과의 대결이 성사된 건데요. 이 밖에 구로구와 금천구 공천 결과 정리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1일 최고위원회를 열고 구로구을 선거구에 출마한 윤건영 예비후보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양천구을에서 지역구를 옮겨 이른바 자객으로 등판한 미래통합당 김용태 의원과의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김 의원은 윤건영 예비후보의 공천이 확정된 후 SNS에 글을 올려 대한민국과 구로구을의 미래를 놓고 깨끗한 승부를 보자며 본격적인 선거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두 후보의 공천이 불러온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노숙 단식을 불사하며 경선을 주장한 민주당 조규영 예비후보는 이번 공천 결과를 수용할 수 없다며 반발 수위를 높였고, 통합당 강요식 예비후보 역시 공천 결과를 정치학살로 규정하고 무소속 출마 카드를 꺼내든 상황입니다. 금천구에서는 미래통합당 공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통합당 공천위는 지난 주말 1차 경선 결과를 발표하고 금천구의 강성만 예비후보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반면 금천구를 전략공천지역으로 지정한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작업은 김남국 변호사의 출마설이 불거진 뒤 상대적으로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